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한국의 문화와 한글이 어떻게 전 세계를 매료시키고 있는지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한 번쯤 생각해보셨을 텐데요. 어떻게 이렇게 작은 나라가 전 세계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었을까? 한글, K-팝, 드라마, 심지어는 먹방까지 정말 놀라운 일이죠. 그리고 그 중심에는 단연코 한글이 있습니다. 오늘 그 비밀을 파헤쳐 볼까요? 자, 여러분, 한글이 단순히 문자라고 생각하신다면 그건 큰 오산입니다. 한글은 사실상 세계에서 가장 과학적인 발명품 중 하나로 꼽힙니다. 이건 제 말이 아니라 실제 언어학자들이 한 얘기입니다. 영국의 언어학자 제프리 샘슨 교수는 이렇게 말했죠. 한글은 발음 기관의 모양을 본떠 만들어졌다는 점에서 독창적이고 기본 글자의 획을 더해 음성학적으로 동일 계열의 글자를 파생한 방법이 대단히 훌륭하다고 극찬했어요. 그리고 그는 한 가지 더 덧붙였습니다. 유럽에서는 오백 년 전에는 비슷한 걸 상상조차 못했다라면서 말이죠. 맞습니다. 십오 세기에 세종대왕이 이런 놀라운 문자를 창제했을 때 서양은 아직 자음과 모음이 뭔지도 몰랐어요. 이러니 자부심이 안 생길 수가 없죠. 과학적이고 실용적인 한글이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는 건 당연한 결과입니다. K-팝과 한국 드라마, 이것들이 세계 곳곳에서 한류 열풍을 일으키고 있죠. 방탄소년단 BTS는 전 세계 팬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고 그들 덕분에 한국어가 어느새 전 세계에서 중국어와 일본어를 제치고 외국인이 제일 많이 배우는 언어가 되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사랑해, 괜찮아, 고마워 같은 간단한 표현을 넘어서 이제 팬들은 한국어 가사를 이해하기 위해 스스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아니, 우리가 학창시절 영어를 배울 때와는 너무 다르지 않나요? 심지어 어떤 팬들은 K-팝 노래를 해석하는데 그치지 않고 한국 드라마 속 대사를 외우기 위해 한국어 학습을 시작합니다. 예를 들어 오징어 게임에서 나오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를 따라하기 위해 전 세계 사람들이 이 놀이를 따라하는 장면을 보셨을 겁니다. 근데 솔직히 이 문장을 정확히 따라하는 외국인들을 보면 감동과 동시에 조금 웃음이 나오죠. 한국어를 배우는 외국인들이 단순히 언어만 배우는 게 아니라 한국 문화를 깊이 있게 이해하고 있다는 사실이 신기하지 않나요? 한 외국인 학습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처음엔 K-팝 때문에 시작했지만 이제는 한국의 역사와 문화를 배우며 이 나라를 더욱 사랑하게 되었다. 아, 듣기만 해도 뿌듯하지 않나요? 한글날이 외국에서도 기념되고 한국의 문화를 알리기 위한 다양한 활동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외국인들도 한글의 역사적 배경을 배우고 세종대왕의 업적에 감탄하는 모습을 보면 아, 이게 바로 한글의 힘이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는 먹방, 갑질 같은 단어들도 전 세계에서 통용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이런 단어들이 우리가 주로 사용하는 일상어였는데 이제는 외국인들도 자연스럽게 사용하고 있는 걸 보면 정말 신기하죠. 사실 갑질이라는 단어를 서양인들이 이해하는 모습은 조금 코믹하기도 해요. 어, 이게 무슨 뜻이지?
하고 궁금해하다가 그 뜻을 알고 나면 아, 우리도 이런 문화가 있지 라고 공감하는 거죠. 또 해외에서도 먹방이란 말이 너무 유명해졌습니다. 먹는 걸 즐기는 모습이 세계적으로 퍼지면서 이제는 외국인 유튜버들도 한국 음식을 먹는 먹방을 찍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 외국 유튜버가 삼겹살을 먹으면서 너무 매워서 얼굴이 빨개졌는데도 맛있어요, 맛있어요를 외치는 모습을 보면 참, 이게 진짜 한국의 소프트 파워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한국은 문맹률이 세계에서 가장 낮은 나라라는 사실도 자랑스러운 점입니다. 그 중심에 바로 한글이 있다는 건 두말할 나위 없죠. 한글은 누구나 쉽게 배울 수 있게 설계되었고 그 덕분에 많은 사람들이 읽고 쓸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한글의 과학적이고 쉬운 구조는 단순히 문자를 넘어 사회적 역할까지 하고 있습니다. 영국 언어학자 제프리 샘슨 교수는 한글을 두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환상적인 성과다. 그 어떤 언어도 한글처럼 뛰어난 구조를 갖추지 못했다며 한글을 전 세계적으로도 독보적인 문자로 평가했습니다. 듣기만 해도 우리 한글의 위대함에 다시금 감동을 느끼게 되는 대목이죠. K-팝과 드라마는 이제 전 세계에서 단순한 문화 콘텐츠가 아니라 위로와 희망을 주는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았습니다. 방탄소년단의 노래 가사는 팬들에게 자기 자신을 사랑하라는 메시지를 전하며 수많은 청소년들에게 자존감을 회복시켜 주었습니다. 팬들은 BTS 덕분에 긍정적으로 변화하고 그 감사함을 사회적 자선 활동으로 이어가기도 합니다. 그들은 단순한 팬덤을 넘어 전 세계적으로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어내는 주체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한국 문화는 이제 단순한 트렌드를 넘어 전 세계에서 한국스러움이라는 개념까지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외국의 유튜버들이 한국인처럼 김치볶음밥을 만들어 보자 같은 콘텐츠를 만들면서 한국 요리가 전 세계에서 사랑받고 있죠. 그런데 말입니다. 어떤 외국인이 김치볶음밥을 처음 만들면서 김치 대신 토마토 소스를 넣었을 때 라는 유튜브를 올린 사연도 소개했습니다. 그건 정말 황당했죠. 댓글에서 아니 이건 김치볶음밥이 아니라 스파게티잖아 라고 달리는 모습을 보면 또 웃음이 나옵니다. 이런 유머스러운 상황은 한국의 문화를 즐기고 사랑하는 과정에서 벌어지는 재미있는 에피소드들이죠. 또 외국인들이 한국 드라마 속에서 자주 쓰이는 말들을 따라하는 모습을 보면 정말 재미있습니다. 예를 들어 외국인들이 한국 드라마에서 자주 나오는 야, 너 진짜 왜 이래? 를 따라하며 친구들과 장난치는 영상을 보면 자연스레 미소가 지어집니다. 언어가 이렇게도 자연스럽게 문화와 연결된다는 걸 실감하게 되죠. 이와 같은 한국스러움은 전 세계 사람들이 한국 문화를 더 가깝게 느끼도록 만듭니다. 이제는 단순히 한국을 소비하는 것을 넘어 한국의 문화를 자기들만의 방식으로 재해석해 드리고 있는 것이죠. 한국어의 독특한 표현들도 전 세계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어에서 자주 쓰이는 아이고, 헐, 짠하다 같은 표현들은 외국인들이 특히 좋아하는 표현입니다. 이 표현들이 한국어 특유의 감정과 정서를 함축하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이를 배우며 흥미를 느끼는 것이죠. 한 번은 외국인 유튜버가 아이고라는 말을 배워 일상에서 자주 쓰기 시작했는데 친구들이 다들 너 한국 사람이 된 것 같다며 놀린 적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유튜버는 이 말을 정말로 마음에 들어서 한국어를 더 배우기 시작했답니다. 이렇게 단순한 표현 하나가 누군가의 한국어 학습 동기가 된다는 것 자체가 한글의 매력을 잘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여기서 잠깐 한국의 경제 성장에 대한 이야기로 돌아가 볼까요? 한국의 경제 성장은 단순히 산업과 기술력만의 성공이 아닙니다. 한국의 문화 콘텐츠가 세계적인 성공을 거두는 데는 경제적 발전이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한국은 짧은 기간 동안 빠르게 경제적으로 성장했으며 이를 기반으로 아이티 산업과 콘텐츠 산업이 크게 발전했죠. 특히 스마트폰 보급과 아이티 인프라가 확립되면서 전 세계 사람들이 K-팝과 한국 드라마를 쉽게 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전 세계 어디에서나 한국의 기술력과 콘텐츠가 연결되고 소비되는 모습을 보면 한국의 경제적 성공이 문화적 확산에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한국의 콘텐츠는 단순한 오락이 아니라 전 세계 사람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주는 중요한 도구로 자리 잡았습니다. 특히 드라마 미스터 션샤인에서 보여주는 충성심과 국가에 대한 헌신의 이야기는 한국인뿐만 아니라 전 세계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죠. 이 작품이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던 이유는 한국의 역사적 배경과 인간적 가치가 그 안에 담겨 있었기 때문입니다. 한 외국 팬은 이 드라마를 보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우리나라에서 이런 희생을 한 사람이 없었다고 생각했지만 이 드라마를 보고 내 나라의 영웅들을 다시 생각하게 되었다고 말했죠. 이처럼 한국의 이야기는 이제 단순히 한국인들만의 것이 아니라 전 세계 사람들에게 보편적으로 다가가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는 외국의 유명 대학들에서도 한국어를 배우는 학생들이 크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한국어 학습의 열풍은 단순히 K-팝이나 드라마 때문이 아니라 한국어 자체가 가진 독창성과 매력 때문이기도 합니다. 예전에 미국의 하버드 대학교에서 한국어 수업이 새로 개설되었을 때 수강생들이 몰려들어 수업을 추가로 열어야 했다는 일화가 있습니다. 한국어가 이렇게도 전 세계에서 사랑받는 이유는 한국어가 가진 따뜻함과 인간적인 표현 덕분이기도 합니다. 또한 한 외국인 학습자는 한국어는 생각보다 감정을 표현하는 데 있어 풍부한 언어다라고 말했습니다. 한국어 속에는 상대방에 대한 배려와 존중이 담겨 있어 그 표현을 배우면서 더 깊은 인간관계를 형성할 수 있다고 느낀 것이죠. 한국은 이제 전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소프트 파워를 가진 나라 중 하나로 자리 잡았습니다. 한때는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던 작은 나라였지만 지금은 기술과 문화로 세계 무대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외국인들이 한국을 사랑하는 이유는 단순히 BTS나 드라마 때문만이 아닙니다. 한국의 혁신과 창의성, 그리고 전통과 현대의 조화가 외국인들에게 깊은 인상을 주고 있는 것이죠. 또한 한국은 세계적으로 공정함과 투명성이 높은 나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외국 언론들도 한국의 사회적 시스템과 기술력을 칭찬하며 한국은 미래의 글로벌 리더가 될 자격이 충분하다고 언급했습니다. 이를 들으면 자랑스러움이 느껴지지 않나요? 이제 한국은 단순한 문화적 강국을 넘어 세계적으로 중요한 변화를 이끌어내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한국의 콘텐츠, 기술, 그리고 사회적 가치는 전 세계 사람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앞으로도 한국의 위상이 세계 곳곳에서 더욱 빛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여러분도 이 자부심을 가지고 더 많은 사람들과 한국의 이야기를 나눠보세요. 오늘 이야기한 내용이 여러분께 감동과 유익함을 전했길 바라며 다음에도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